네, 안녕하세요, 전투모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복귀를 했습니다. 네, 살아있었어. 그동안 뭐했지? 아, 내일 녹화해야지, 내일 녹화해야지. 너무 바빠서 맨날 그러다가 벌써 이렇게 됐네요. 그리고 지금 트로피도 조금 많이 올려놓은 그런 상황인데 5368점 공격 3번 받아서 왜 이렇게 많이 까졌지? 네, 5368점으로 전설리그 오늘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합은 뭐 저 라벌 유저니까 네, 7번개 1지진 라벌로 준비를 좀 하고요. 손 좀 풀고요. 첫 번째는 테스트로 한번 공격 들어가 볼게요. 야, 완파까지 들고 옵니다. 와, 99% 이별. 아, 이거 진짜 선택을 잘해야 되네요, 진짜. 완배겠다, 완배겠다. 와. 이제 캔캔이 어디 쪽으로 들어가야 되지? 아, 월브가 없구나. 잠시만, 라벌 어디 쪽으로 넣지? 와, 아, 오랜만에 하니까 이거 1별 나왔어. 와, 이거 갑자기 하려고 하니까 이거 안 되는데? 저 진짜 막 쉽게 생각했거든요? 그냥 평소처럼 하면 되겠지? 약간 고래 생각하고 지금 방송을 켰는데, 잠시만, 이별은 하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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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와, 방송 틀자마자 1별 두 번 이거 실화야 이거? <laughs> 와, 진짜 큰일 났다. 잠시만, 조합 좀 받을게요. 보고 싶은 조합 말씀하세요. <laughs> 잠시만. 이렇게 변경해야 될 것 같아. 예벌요? 예벌마? 워힐 예벌마? 워힐 예벌 어떻게 썼더라? <laughs> 워힐 예벌 어떻게 썼지? 아, 근데 이것도 1벌 나오면 어떻게 하지? 1벌 나올 수 없는 조합이긴 없는 조합인데 지금 제 컨디션으로는 오늘 7번, 아, 8번 다 1벌이 나올지도 모르겠어요. 일단 이거 한번 써보고 이거 안 되면은 조합 바꾸죠. 네. 깊게 생각 안 하겠습니다. 월 바로 시작. 아, 잠시만. 아, 그러고 보니까 벌로 안 들어갔다. 없어도 되나? 그리고 예띠 볼러. 아, 킹 벌써 죽어? 점핑. 일단 들어오고 워든 스킬. 그리고 5번개 일지신. 다시 한번 분노. 독마법. 그러고 보니 또 마녀를 못 넣네? 잠시만. 마녀 여기 들어가지. 야, 근데 오늘 진짜 안 되긴 안 된다. 와, 뭐가 문제일까? <laughs> 잠시만. 일단은 1별은 탈출했어요. 네. 잠시만요. 한 번만 더 들어가 볼게요. 일단 리플레이 좀 보고.
문제점 뭔지 알았어요. 예, 문제점 뭔지 알겠습니다. 잠시만. 와, 이러면 또 이별은 조합을 바꿉시다. 일단 아주 심플한 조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진짜 심플한 조합. 진짜 제가 막 엄청나게 아무것도 안 될 때 이 조합 쓰거든요. 잠시만. 오늘 뭘 해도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잠시만. 아, 드래곤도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잠시만. 전부 다 망했어요, 지금. 와, 잠시만. 뭐 쓰지? 퀸일 호강? 그래, 퀸일 호강이 안 되면은 <laughs> 오늘 공격을 아예 안 들어가야 돼. 잠시만요. 아, 이게 진짜 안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여. 갑자기. 왜 이러지? 아, 안 되겠다. 네, 진짜 엘렉트로 드래곤 갑시다. 자, 이건 안 쓰려고 했는데. 섬세하게 해달라고요? 잠시만요. 지금 머리가 하얘요. 섬세하게가 안 돼요, 지금. <laughs> 그냥 맞춰가자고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완판 하나 들고 와야죠. 자, 1드까지 내려왔어요. 일곱 번째 공격입니다. 야, 인간적으로 이건 좀 들고 오자. 일단 길 정리 좀 해주고요. 길 정리 좀 하고. 야, 저 라인도 정리 지금 못한 상황에서 애매하고요. 이제 로얄 챔피언을 좀 더 올려주고, 한 번 더 올려주고. 아, 이것도 안 되나?
아, 근데 이거 돼도 별로 기분이 그리 좋지가 않은데? 시간? 잠시만, 97%? <laughs> 잠시만. 잠시만. 아니야, 완파하면 기분 좋을 거야. 제발 완파해줘. 잠시만. 아, 나 이런 필요, 잠시만. 이거 99% 가기. 한 대, 두 대. 오케이, 오케이. 와, 오늘 첫 완파. 와. 마지막 공격. 이때까지 뭐가 제일 많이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퀴닐 호그? 땡호그? 지금 위쪽에 좀 보니까 호그도 얘기 나왔으니까 에이, 어차피 망한 거 호그 들어가죠. 잠시만, 땡호그는 어떻게 샀더라? 잠시만, 기억을 좀 되살려야 돼요. 7번 일치 얼음. 그리고 호그. 뭘 넣어야 되더라? 헤드헌터 투기. 법사 일단 뒷건물 정리할 거. 그리고 길 정리할 유닛들이 좀 필요하거든요. 길 정리를 벌룬과 baby dragon. Balloon 한 개, baby dragon. 아처 두 개. 요렇게? 호그의 신속 누구예요?
라이프 대리님 슈퍼채팅 1,000원 감사합니다.
잠시만, 호그의 신속을 넣으라고요? 자, 조합은 딱 요렇게 해서 한번 뽑아갈게요. <laughs> 신속 호그. 와, 264% 예상한다고요? 좋아, 좋아, 좋아. 호그의 점프도. <laughs> 자, 공격 들어갈게요. 마지막 공격입니다. 가자. 호그. 고고. 오케이. 라인 정리. 그 다음 잠시만, 길 정리를 잘해야 되는데. Baby dragon. 잠시만, 이렇게 들어가면 홀을 누가 정리하지? 월부를 안 챙겼구나. <laughs> 야, 너 전차로 들어가. 안 되겠어. 월부가 없어. 잠시만요. 안 되겠다. 전차로 들어가. 이렇게 쓰면서 오케이. 야, 진짜 오늘 난리다 난리야. 와. 잠시만요.
투석기를 왜 아무도 안 가지? 큰일 났다. 투석기를 너무 안 오는데? 자, 일단 92% 이별로 마무리가 되고요. 오늘은 200점도 못 넘겼어요. 야, 192점으로 마무리가 되네요. 키운 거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영웅부터. 영웅 지금 퀸이 20레벨, 그리고 킹이 22레벨로 올라가고 있고, 워드는 똑같고요. 그리고 저장소들 전부 다 올렸어요. 일단 저장소 다 올리고 나머지는 계속 방타 올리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 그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네, 그동안 좀 많이 오래 쉬었는데 일단은 쉰 이유 자체가 그동안 제 컨텐츠 자체가 13월 위주로만 계속 올리고 있는 그런 부분 때문에 더 이상 솔직히 컨텐츠 뽑을 영상이 없었어요, 이때까지. 그래서 한 하루 이틀, 길면은 한 3일 정도 쉬려고 했었는데, 쉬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시간이 벌써 이렇게 일주일에서 지금 10일인가요? 네, 그 정도 이렇게 쉬는 그런 상황이 펼쳐졌었는데, 내일부터는 또다시 영상 시작한다는 그런 소식 전해드리고요. 그럼 오늘 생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생방 때 뵙도록 하죠. 다들 굿나잇요.